설레임은 왜 뜨거운 여름 마라톤 대회를 열었을까요? 국내 최초 파우치 타입 아이스크림으로 출시 이후 꾸준히 사랑받아온 설레임. 하지만 시장 축소, 트렌드 변화, newness 부족으로 소비자들에게 점점 잊혀져 가고 있었습니다. 미션! 브랜드 이슈화를 통해 소비자들의 관심도와 세일즈를 유도하라! 기존 설레임은 여성 타겟을 중심으로 커뮤니케이션 해왔는데요. 우리는 실제 매출을 남성 타겟들이 견인한다는 것을 발견! 이들을 브랜드 재활성화의 핵심 고객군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저관여 제품 특성상 타겟들이 일상 속 설레임을 떠올리게 하는 엔트리 포인트를 찾는 것을 캠페인의 핵심 전략으로 잡고 타겟들의 설레임 취식 상황에 주목하였고, 타겟들이 매순간 뜨거워지는 일상 속 열감 모먼트의 설레임을 떠올릴 수 있도록 새로운 2025년 설레임 캠페인 테마를 도출했습니다. 우리는 타겟들이 실제 설레임 쿨링을 경험할 수 있도록 러닝 열풍 트렌드에 착안해 이색적인 fun 러닝 대회를 열었습니다. 세계 최초 달리면서 열받는 러닝 대회 2025 설레임런. 우리는 디데이가 있는 캠페인인 만큼 단계별로 전략적으로 접근했습니다. 스텝 1! 첫 번째, 소비자와의 스킨십 강화를 위해 서울 주요 러닝 크루들과 고강도 트레이닝 스튜디오 대상으로 먼저 운동 후 설레임 쿨링을 사전 경험시켰으며, 이에 더해 설레임 레시피가 유기적으로 바이럴되며 전체적인 설레임 쿨링 시장 여론이 점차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스텝 2! 대회 사이트 오픈과 함께 운전, PC방, 고백, 회식 등 타겟들이 공감할 열받는 상황에서 설레임으로 쿨링하는 6종의 바이럴 영상을 순차 공개했습니다. 지드래곤 리튼 광고를 패러디한 소재는 지드래곤이 댓글을 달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TVCF 사이트 내 상위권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지드래곤의 댓글은 업계에서도 이슈가 되며 다양한 페이지에서 이를 언급하였고, 단일 컨텐츠 기준으로 약 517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러닝 대회에 대한 기대감 조성과 티켓 판매에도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스텝 3! 이번 대회는 설레임 쿨링을 드라마틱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러닝 비수기인 뜨거운 여름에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지하판 위에서 뛰는 존, 물총 쏘는 존, 경보걷기 존 등 기존 마라톤 대회에서는 보지 못한 다양한 이색 미션 코스로 소비자들의 열받음과 재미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열받으며 달린 후 참가자들은 코스마다 준비된 설레임의 쿨링 기능을 직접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참가자들이 열받은 만큼 이번 캠페인의 성과는 뜨거웠습니다. 총 3,128명의 참석자를 기록했고 설레임 관련 바이럴 콘텐츠들이 자발적으로 생성되었으며 다양한 긍정 반응들을 받았으며 참가자 대상 설문 결과 재참여 의사 97.2% 및 만족도 4.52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인기는 실질적인 마케팅 성과까지 이어짐과 동시에 설레임에 대한 온라인 언급량이 전년비 3배 상승하는 효과를 기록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브랜드 이슈화를 통해 소비자들의 관심도 확보, 세일즈 유도라는 캠페인 목표를 정확하게 달성했다는 것이죠. 시장에서 잊혀질 뻔한 브랜드가 소비자들에게 다시금 관심도를 확보한 2025년 설레임런 캠페인. 소비자들의 호응과 관심에 힘입어 내년에도 더 열받는 러닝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소비자들의 열 오르는 순간에 쿨링 메이트로서 설레임 행보를 기대해주세요.